두 번째 항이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 여섯 번째 항이 삼십이분의 일이래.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에스오라고 간단히 쓸게. 이걸 구하래? 공비부터 구해야겠네. 초항을 A라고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한다면 에이알이 두 번째 항을 의미하는 거지? 이분의 일이고 육 항은 어떻게 쓸까?
A R의 오
음, 이게 삼십이분의 일이라는 얘기고, 역시 얘 안에 얘가 들어가 있지? 그치? 이건 에이알 곱하기 R의 사승이 삼십이분의 일이라는 얘기니까 이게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 곱하기 R의 사승이 삼십이분의 일인데 삼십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오승이잖아. 그치? 그럼 R의 사승이 이분의 일의 사승이란 얘기지. R의 사승이 이분의 일의 사승이란 얘기니까 R이 얼마? 얼마다?
이분의
풀마 이분의 일이 나와. 짝수승이라서. 그지? 오케이? 근데 다 문제에서 다 공비는 양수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는 지워도 상관없겠네. 그래서 R이 이분의 일인데 오항까지 합을 구하랬으니까 일단 그러니까 공식이 알 마이너스 일분의가 있었고 일 마이너스 알분의가 있었잖아. 근데 공비가 이렇게 일보다 작은 수는 요게 좀 더 편해. 오케이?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역시 초항은 구해야겠네. 두 번째 항이 이분의 일이었잖아. 그렇지? 근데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초항은 얼마겠어?
일,
그렇지. 일. 일은 뭐 안 써도 되고 일 마이너스 오 항까지 합이니까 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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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승 이렇게 되겠네. 그렇지? 그럼 이분의 일분의 뭐지? 이게 삼십이분의 일인가? 그럼 삼십이분의 삼십일 되는 건가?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약분 되니까 십육분의 삼십일 답이겠네. 오케이? 다음 문제는요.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이 x 플러스 일이네. 세 번째 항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이렇게 계속 왔네. n항까지 합을 구하래. 뭐 에스를 구하라는 얘기겠지. 그냥 그대로 해주면 돼. 공비가 뭘까요? 등비수열이잖아.
X 플러스 일,
그렇지. 그럼 일 바로 다음에 있는 게 등비수열에서는 일 다음에 있는 게 무조건 공비라고 그랬어. 그렇지? 음, 알 마이너스 일 분 a 가로 열고 r의 n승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가 r에다가 a, x 플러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일은 없어지네. 그러니까 x만 남겠네. 그치? 그 다음 초항은 일이니까 또 쓸 필요 없네. 공비가 x 플러스 일이고 n항까지니까 항수가 n개겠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예요 라고 하면은 틀릴 수도 있어. 틀렸다기보다는 감점이 되겠지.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면. 음. 왜냐하면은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사실 두 개야. 얘들이 한 개로 알고 있는데 사실 두 개라고. 공비가 일이 아닐 때하고 공비가 일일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x 플러스 일이 공비인데 이게 일이 될 때가 있다고. 즉 x가 영일 때도 있단 말이야. X가 이기면 계속 일만 나오는 거야, 이게. 오케이? 다시 이건 공비 x 플러스 일이 이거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x 플러스 일이 공비였는데 이게 일이 아닐 때였어. 어? 요것도 풀어줘야 되지만 공비에 이렇게 문자를 포함한 공비면은 꼭 x 플러스 일이 뭐일 때도 일일 때도 해줘야 된다는 거야. 공비가 일일 때도. 그럼 x는 뭐 영일 때겠지. X가 영이면 계속 일만 나오는 거야. 일을, 일을 몇 번 더하는 거야? 계속 일이 나오는 건데 일이 n까지니까 일이 몇 개 나와? n개 나오겠지. 일을 n번 더해주면 얼마?
응, 응, 응.
일을 두 번 더하면은 이잖아. 일을 세 번 더하면 삼이잖아. 일을 n번 더하면 n이겠지. 그래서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이야. 답 두 개 써요. 만약에 서술형에서 나온다면. 오케이? 음.